내일이구나, 디데이가 그 한마디가 사람 하나 인생을 지우자는 암호처럼 오고 갔는데요. 건양그룹 회장 진태석은 손목시계를 한번 쳐다보고 아주 짧게 웃었습니다. 내일이면 끝나겠네요, 공 회장님. 공난숙은 그 말을 듣고도 바로 대답을 안 했습니다. 창문 밖 불 꺼진 도심을 한동안 바라보다가 마른 손가락으로 책상 위 서류 모서리를 천천히 맞추고 있었는데요. 그러다가 조금 늦게 입을 열었습니다. 끝난다는 말, 누가 먼저 꺼냈는지 기억해둬야 돼요. 나중에 누가 책임져야 하는지 헷갈리거든요. 목소리는 차분했는데 그 안에 묘하게 오래된 피로 같은 게 섞여 있었습니다. 진태석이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책임은 늘 제 쪽으로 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대신 이득은 다른 분들이 가져가시고. 회장님은 아직도 본인이 정의의 편이라고 믿어요? 공난숙이 눈길을 돌리지 않은 채로 물었습니다. 정의는 이미 장부에서 빠졌습니다. 진태석이 담담하게 말했어요. 이번 건은 셋뿐이에요. 증인 차기범, 그를 부른 검찰, 그리고 그를 지우려는 우리. 지우다라는 말에 공난숙 눈썹이 아주 미세하게 꿈틀거렸습니다. 죽이는 얘기하는 거면 지금 바로 나가주세요. 내가 그 선까지 넘은 사람은 아니라서요. 진태석이 웃긴 했는데요. 그 웃음이 길게 가지는 않았습니다. 요즘 세상에 누가 직접 손을 대요. 기록에서 지우자는 거죠. 증인 명단에서, 기사 제목에서, 사람들 기억에서. 사회적으로 죽으면 실제로 숨 쉬고 있어도 별 의미 없잖아요. 그 말이 더 잔인하게 들렸습니다. 공난숙은 드디어 고개를 돌려 진태석을 바라봤는데요. 정리해봐요. 내일 디데이. 우리가 하려는 게 정확히 뭐죠? 진태석은 준비해온 메모를 펼치지도 않고 외우듯 말했습니다. 첫째, 오전 9시. 차기범 씨가 검찰청 조사실에 들어가기 전에 언론의 내부 제보자라던 전 임직원, 알고 보니 비자금 공범이라는 프레임을 먼저 뿌립니다. 둘째, 조사 중간에 숨겨둔 녹취 일부만 흘려요. 건양그룹 쪽이 아니라 차기범 개인의 과거 사고에 대한 걸로요. 셋째, 오후 3시. 건양재단 이사회에서 차기범 해임안 상정. 이유는 기관의 명예실추. 그가 말하는 과거 사고라는 단어에서 공난숙의 눈빛이 확 차가워졌습니다. 그 사고 얘기는 원래 봉인하기로 했잖아요. 봉인된 사고 하나쯤은 필요합니다. 그래야 사람들 설득이 쉽거든요. 진태석이 태연하게 이어갔습니다. 건양그룹, 한혜라 부회장, 그리고 차기범. 셋 중 하나는 내일 크게 다쳐야 돼요. 우린 선택한 거고요. 선택. 그 단어가 공난숙 머릿속에서 한 번 더 맴돌았습니다. 며칠 전 차정원이 자신에게 물었던 문장이 떠올랐어요. 저희 엄마 진짜 이름은 뭐예요? 그 질문이 아직 가슴 어딘가에 그대로 남아있었는데요.
공난숙은 그걸 밀어넣듯이 깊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정리하자고 먼저 말한 사람 기억해둘 거라고 했죠. 그녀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오늘은 내가 그 말을 할게요. 내일이구나, 디데이가. 그 문장을 입 밖으로 꺼내는 순간 공난숙은 자기 안에서 뭔가가 하나 더러워지는 느낌을 분명히 알고 있었는데요. 되돌리기엔 이미 너무 많은 걸 알고 있는 사람이 되어 있었고 아무것도 안 하기엔 이미 너무 많은 이름들이 얽혀 있었거든요. 같은 시각, 차기범은 낡은 다이어리 한 장을 찢어들고 있었습니다. 내일 오전 10시 최종 진술. 검은 볼펜으로 적힌 글자를 가만히 보고 있었는데요. 손이 자꾸만 떨려서 글자 위로 그림자가 흔들렸습니다. 내일이네 디데이가. 그가 아주 작게 중얼거렸어요. 혹시라도 누가 들을까봐 집안에는 혼자 있으면서도 목소리가 조심스러웠습니다. 살려달라고 말하지 못했던 사람들의 얼굴이 떠올랐고 살려주겠다고 말하지 못했던 자신의 침묵도 떠올랐습니다. 살인죄로 끌려가던 그날 복도 끝에서 울던 어린 딸의 얼굴이 아직도 기억 속에 그대로 남아있었거든요. 가난한 한바집 딸 한영순과 결혼해 낳은 아이, 그리고 나중에 이름을 바꾸고 살아야 했던 아이 차수아이자 차정원. 그때는 효율을 믿었습니다. 누군가의 이름을 한번 바꾸면 그 아이 인생이 조금 더 안전해질 거라고 굳게 믿었는데요. 이제 와서 보니 그 효율이라는 게 누군가에게는 평생의 저주가 되더라고요. 내 이름만 바꾸면 하고 시작했던 말들이 결국 딸 인생 전체를 바꾸는 주문이 돼버렸다는 걸 뒤늦게 깨닫고 있었어요. 책상 위에는 봉투 하나가 올려져 있었습니다. 정원에게라고 적힌 아직 붙이지 않은 봉투. 기범은 펜을 들었다 놓으면서 속으로 정리하고 있었어요. 내가 내일 말하게 될 이름들. 한혜라 아니 한영순. 진태석. 그리고 공난숙. 정원이를 위해 숨긴다고 믿었던 모든 것들. 그는 솔직하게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정말로 딸을 위해서만 숨겼던 건지 아니면 자신이 감옥에 다시 가지 않기 위해 그리고 건양그룹이라는 거대한 방패 뒤에 숨기 위해 그 이름들을 바꿔버렸던 건지. 그래서 내일 디데이라고 스스로 적어놨습니다. 누구를 향한 디데이인지 사실 본인도 다 정해 못한 채로요. 반면 차정원은 건양그룹 사무실에서 이상한 정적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회의실 유리창 너머로 사람들은 평소처럼 오가고 있었는데요. 오늘따라 인사하는 직원들 눈빛이 미세하게 뭔가 알고 있다는 느낌이 났습니다. 정원은 책상에 쌓인 서류를 넘기다가 중간에 끼어있는 낯선 복사본 하나를 발견했는데요. 검찰조사 참고인 출석 요청서 차기범. 아버지 이름을 보는 순간 손끝이 딱 굳어버렸습니다.
이게 왜 내 자리로 온 거지? 속으로 중얼거리는데 그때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발신자 이름은 익숙했어요. 진세훈. 정원은 잠깐 망설였다가 전화를 받았는데요. 전화기 너머 진세훈 목소리가 생각보다 낮고 단단하게 들렸습니다. 정원 씨, 오늘 회사에 이상한 서류 하나 돌지 않아요? 검찰 조사 얘기요? 네, 차기범 씨 건입니다. 내일이요. 위쪽에서는 그걸 디데이라고 부르더군요. 디데이라는 말이 다시 한번 귓가에 박혔습니다. 정원은 무의식적으로 손으로 목선을 눌렀어요. 예전에 스트레스를 받으면 자주 하던 습관이었는데요. 세훈 씨, 그 디데이가 누구한테를 향한 건지 알고 있어요? 겉으로는 차기범. 세훈이 잠시 숨을 골랐습니다. 실제로는 한혜라 부회장. 그리고 그는 말을 잠깐 멈추곤 했습니다. 그리고 당신입니다. 당신이 누구였는지, 누구였어야 했는지 그 질문을 꺼내는 날이니까요. 정원은 숨이 잠깐 막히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그 말이 무섭기도 했지만 이상하게 정확해서 반박하기가 더 어려웠습니다. 나 아직도 법적으론 세훈 씨 아내인 거죠? 정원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네. 서류상으로는 내 아내입니다. 세훈이 담담하게 말했어요. 근데 현실에서 당신 옆에 제일 먼저 서 있는 사람은 늘 주하늘이죠. 기묘한 관계를 정원 자신보다 세훈이 더 명확하게 말해버렸습니다. 그게 또 웃기게도 조금 위로처럼 느껴졌는데요. 최소한 누군가는 이 혼란을 정확하게 보고 있다는 뜻이었으니까요. 내일 검찰청에 갈 거예요. 정원이 갑자기 말했습니다. 아버지 얘기를 남들이 정리하기 전에 내가 먼저 듣고 싶어요. 세훈은 그 말 뒤에 한참을 말이 없었습니다. 정원 씨, 당신이 거기에 서 있으면 우리 아버지랑 우리 회사가 당신을 어떻게 볼지 알아요? 그러니까요. 정원이 조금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그동안은 늘 아버지 집에 가면 헤라 부회장 눈치를 보고 건양에 오면 세훈 씨 눈치를 보고 하늘 씨 옆에 서면 또 제 마음 눈치를 봐야 했는데요. 내일은 한 번쯤은 내가 나를 먼저 보려고요. 그 시각 주하늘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이 디데이를 맞이하고 있었어요. 스카이 퀘스천 대표로서 또 공난숙의 양아들로서 그리고 정원의 오랜 조력자로서 하늘에게 내일은 숫자와 주가, 기사 제목의 싸움이 아니라 어떤 기사 제목 옆에 정원 이름이 붙을지의 싸움처럼 느껴지고 있었거든요. 하늘 책상 위에는 투자 보고서 한 장이 놓여 있었습니다. 만약 전 임직원 차기범의 비리 의혹이 먼저 보도될 경우 건양그룹 이미지 타격은 단기적. 만약 차기범이 먼저 언론에 나와 한혜라 부회장 과거를 언급할 경우 이미지 타격은 장기적이며 지분 합의 및 외부 투자에도 악영향. 그 문장을 읽으면서 하늘은 한숨을 길게 내쉬었습니다.
결국 누구를 먼저 버리느냐 문제라는 거네. 하늘은 휴대폰을 집어들었다 놓았다 하다가 결국 정원에게 전화를 걸진 못했습니다. 이미 그녀가 세훈과 통화하고 있을 거라는 걸 알았고 오늘은 자칫하면 자신의 목소리마저 정원에게 또 다른 압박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대신 하늘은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정원아, 오늘만은 내가 너를 먼저 골라줬으면 좋겠다. 다시 공난숙 쪽. 밤이 더 깊어졌는데도 그녀는 집에 갈 생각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구 실장이 조심스레 다가와 물었습니다. 회장님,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죠. 내일 아침 일찍 건양 쪽 미팅도 있으시고요. 공난숙이 웃긴 했는데요. 그 웃음이 자기 자신을 비웃는 얼굴에 더 가까웠습니다. 내일 안건이 뭐였죠, 구 실장님? 건양 재단 쪽에서 요청한 차기범 이사 해임건 그리고 건양과의 공동 프로젝트 구조조정 1차 보고입니다. 그러니까요. 공난숙이 낮게 웃었습니다. 사람 하나를 구조조정하는 날이잖아요. 구 실장이 숨을 한번 삼켰습니다. 공난숙이 쓸 때는 구조조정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가볍게 들리지 않았거든요. 회장님, 혹시라도 너무 깊이 끼어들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건 건양 내부 문제고 검찰하고 알아서. 구 실장님. 공난숙이 말을 끊었습니다. 나는 이미 너무 깊이 들어가 있어요. 누가 디데이라고 날짜를 정했는지 아세요? 내 회장님과 진태석 회장님이. 아니요. 공난숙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처음 디데이란 말을 꺼낸 사람은 예전에 제가 한혜라 씨에게 이름을 가르쳐줬을 때였어요. 그때는 아직 한영순이란 이름을 버릴까 말까 고민하던 시기였죠. 지금 여기서 이 이름을 버리면 당신 인생 디데이가 오늘부터 시작된다고. 그렇게 말한 사람이 나였거든요. 구 실장은 이 이야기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알 수 없어서 그냥 가만히 서서 듣고만 있었습니다. 그게 습관이 돼요. 누가 누구 이름을 버리는 날을 항상 디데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요. 헤라가 한영순을 버리던 날도 디데이, 정원이 수아를 버리고 정원이란 이름을 다시 쓰기 시작한 날도 디데이. 그리고 오늘은 차기범. 내일은 누가 될지 모르죠. 공난숙은 잠시 입을 다물었다가 아주 낮게 덧붙였습니다. 혹시요, 언젠가는 내 이름도 누군가 디데이로 정리하려고 하지 않을까 그 생각 가끔 들어요. 구 실장은 그 말이 농담이 아니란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더 아무 말도 못했고요. 그 무렵 진태석은 전혀 다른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는 자신의 집무실 책상 위에 두 개의 봉투를 올려두고 번갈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하나는 언론 배포용 초안전 임원 차기범 비리 의혹. 또 하나는 비상용 한혜라 한영순 과거 신분 세탁 관련 내부 정리. 그는 둘 중 하나를 먼저 쓰게 될 거라는 걸 잘 알고 있었는데요. 누가 먼저 나를 배신하나 게임 같은 거죠.
혼잣말을 하면서 봉투를 톡톡 두드렸습니다. 공난숙 회장은 끝까지 약속을 지키려 할 거고 헤라는 결국 효율을 택하겠죠. 문제는 차정원입니다. 진태석 눈에 정원은 단순한 피해자가 아니었습니다. 이름을 바꾼 사람, 바뀐 이름으로 살아온 사람, 그리고 이제 그 이름을 돌려받을 수도 있는 사람. 그 사람 선택이 내일 디데이의 진짜 방향을 바꾸겠죠. 그는 잠깐 거실에서 보았던 주영채의 눈빛을 떠올렸습니다. 난숙의 딸, 정원의 옛 친구, 한때 정원에게 자기 이름을 빌려주기도 했던, 그리고 지금은 그 이름을 되찾겠다고 덤벼드는 여자. 공난숙의 딸, 한혜라의 딸, 차기범의 딸. 내일은 딸들의 디데이이기도 하겠네. 그는 그렇게 중얼거리면서 비상용 봉투를 다시 서랍 안 깊숙이 밀어넣었습니다. 아직은 쓸 때가 아니라고 판단한 거죠. 그리고 디데이의 아침. 차기범은 검찰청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앞좌석에 앉은 운전기사에게 한마디를 건넸습니다. 혹시 일이 길어지면 점심쯤에 딸에게 전화 한 통만 대신 해줄 수 있겠어요? 기사님이 룸미러로 그를 한번 쳐다봤습니다. 따님 번호를 몰라서요. 차기범이 잠깐 멈칫하더니 웃었습니다. 그러네요. 그 아이 번호 정작 제가 제 손으로 저장한 적이 없네요. 늘 한혜라를 통해서 혹은 변호인을 통해서 멀리서만 소식을 들었던 딸이었으니까요. 그는 갑자기 다이어리에서 찢은 그 종이를 떠올렸습니다. 정원에게라고 썼던 봉투, 아직도 책상 위에 그 상태로 놓여 있습니다. 내가 오늘 무슨 말을 하든 너를 버리려 한 적은 없었다고. 그렇게 말해줄 수 있을까? 그 질문에 스스로도 자신이 없었어요. 같은 시간 정원은 검찰청과 반대 방향으로 차를 돌리고 있었습니다. 주하늘이 마지막까지 말렸거든요. 정원아, 지금 그건에 직접 끼어들면 넌 건양 사람도 스카이 퀘스천 사람도 아닌 애매한 위치가 돼. 한번 애매해지면 양쪽 다 내 편이 아니라는 거 알지? 그 말은 이상하게도 정원 마음을 더 굳히게 했습니다. 하늘씨, 나 원래 애매한 사람 아니었어요? 정원이 조용히 웃으면서 말했어요. 법적으로는 진세훈의 아내, 현실에서는 하늘 씨한테 너무 많이 기대고 있고, 이름은 차정원인데 한동안은 주영채 이름을 빌려 살았고요. 아빠 딸이면서 헤라 부회장 프로젝트였던 적도 있고요. 하늘은 그 말을 듣고 아무 대답도 못했습니다. 너무 정확해서 위로가 끼어들 틈이 없었거든요. 오늘은요. 정원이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적어도 내가 누구 딸인지 내가 고르고 싶어요. 아빠가 남들 입에서 정리되기 전에 나는 내 방식으로 아빠를 보고 올 거예요. 그래서 정원이 향한 곳은 검찰청이 아니라 공난숙이 있는 더 크라운 캐피털 사무실이었습니다.
더 크라운 사무실에서 공난숙은 구실장이 내민 이사회 안건을 다시 확인하고 있었어요. 이란 건양 재단 측 요청에 따른 차기범 이사 해임. 그 아래 누군가 연필로 작게 적어둔 메모가 하나 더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안 보류 관련 수사 추이 지켜볼 것. 공난숙은 그 작은 글씨를 쓴 사람이 누군지 굳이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어쩐지 구실장 글씨랑 비슷하긴 했는데요. 일부러 모른 척 해주고 싶었거든요. 그때 문이 조심스럽게 열리더니 차정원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공 회장님. 호칭이 조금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언젠가부터 정원은 공난숙을 이름으로 부르지 않고 철저하게 직함으로만 부르고 있었거든요. 여긴 웬일이에요, 정원 씨. 공난숙이 최대한 담담하게 물었습니다. 아버지 이야기를요. 정원이 숨을 한번 고르고 말을 이었습니다. 다른 사람 입에서 듣기 전에 딱 한 번만 회장님 입에서 먼저 듣고 싶었어요. 공난숙은 책상 위 서류를 천천히 덮었습니다. 정원 씨가 나를 어떤 사람으로 보고 있는지부터 알고 싶네요. 선택을 너무 잘하는 사람요. 정원이 바로 대답했습니다. 사람을 살릴지 버릴지, 이름을 지킬지 바꿀지 효율이 맞는 쪽으로 고르는 사람. 그 말은 비난이면서도 이상하게 사실 진술이기도 했습니다. 내일이 아버지 디데이라고들 하더라고요. 정원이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근데요, 그 디데이 날짜를 맞춘 사람이 누구인지 궁금했어요. 검찰인지 건양그룹인지 아니면 공난숙 회장님인지. 공난숙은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요. 대신 아주 천천히 고백 하나를 꺼내놓았습니다. 날짜를 제안한 건 나였어요. 하지만 숫자를 확정한 건 검찰이고 프레임을 짠 건 건양이죠. 나는 그 사이에서 누구를 먼저 버릴지 순서만 정하자는 제안을 했고요. 정원이 숨을 조금 더 크게 들이켰습니다. 그러면 아버지가 순서에서 제일 먼저 버려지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아니요. 공난숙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당신 아버지는 그동안 너무 늦게 버텨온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에서야 순서에 들어온 거고요. 그게 더 잔인하다는 건 알면서도 나는 그 말까지는 못하겠더라고요. 정원은 그 말을 듣고 자기 안에 쌓여있던 분노와 이해가 같이 흔들리는 걸 느꼈습니다. 회장님, 내일이 디데이면요. 오늘은 뭐예요? 질문이 너무 단순해서 잠시 둘 사이에 침묵이 흘렀습니다. 공난숙이 그 침묵을 깨면서 대답했습니다. 오늘은요. 누가 누구 편에 설지 마지막으로 조정할 수 있는 날입니다. 정원 눈빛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그럼 저는요? 정원이 아주 또렷하게 말했습니다. 오늘 제 편에 서볼래요. 그 말은 공난숙에게 이상하게 큰 충격처럼 들렸습니다.
한혜라 편도, 차기범 편도, 주하늘 편도 아니라 자기 편이라는 말을 꺼낼 줄은 이 아이가 한 번도 스스로를 위해 싸운 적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공난숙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뭘 해야 정원 씨 편이 되는 거죠? 정원이 한 장의 서류를 꺼내 책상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차기범 이사 해임건 보류 의견서. 서류 맨 밑에 아주 작은 글씨로 써 있었어요. 증언 내용과 수사 경과 확인 후 추후 재상정. 디데이 변경 가능. 정원이 말했습니다. 디데이 날짜 바꾸면 안 돼요? 그 질문은 지금까지 공난숙이 들어본 그 어떤 요청보다도 단순하고 무모하고 그리고 정직했습니다. 공난숙은 속으로 생각했어요. 이 아이가 나한테 부탁하는 건 아버지를 영원히 살려달라는 것도 아니고 헤라를 당장 무너뜨려달라는 것도 아니구나. 단지 날짜를 바꿔달라는 거구나. 사람을 살리는 일이 항상 거창한 게 아니라는 걸 그제야 조금 실감하고 있었는데요. 공난숙이 펜을 들어 이사회 안건 옆에 적힌 1번을 조용히 지웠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새로 썼습니다. 이란 보류. 차기범 최종 진술 후 재논의. 정원이 그걸 바라보면서 물었습니다. 이게 제 편에 서준 거예요? 아니요. 공난숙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건요, 내가 나중에 내 이름 디데이가 올 때 조금이라도 덜 부끄럽고 싶은 최소한이에요. 당신 편은 아직 다 정한 게 아니고요. 그 말은 어쩌면 정원을 더 궁금하게 만드는 대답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 사이 검찰청 앞. 진세훈은 차기범보다 조금 먼저 도착해서 건물 앞 계단을 올려다보고 있었습니다. 조금 뒤에 도착한 검은 세단에서 진태석이 내렸습니다. 황 실장이 그 옆을 따라붙었고요. 아버지가 여기까지 직접 오면 기사 제목이 더 센 거 나온다는 거 아시죠? 세훈이 씁쓸하게 말했습니다. 세훈아, 오늘은 누가 누굴 지키는지 확실히 보는 날이기도 하다. 진태석이 아들을 바라보며 대답했어요. 지키는 척하면서 내주는 날 아니고요. 세훈이 웃으면서도 눈은 전혀 웃지 않았습니다. 진태석 눈빛이 잠깐 흔들렸습니다. 아까 공난숙과 나눴던 계산서 이야기가 떠올랐거든요. 세훈이 한 걸음 다가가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오늘이 디데이라고 부른다면서요. 근데요, 디데이는 원래 누가 누구를 먼저 공격하는 날이 아니라 누가 누구를 끝까지 지키겠다고 결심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넌 누구를 지키려고 왔는데? 진태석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세훈은 잠시 대답을 망설이다가 또렷하게 말했습니다.
오늘은요, 차기범 씨가 아니라 그 사람 딸을 지키려고 왔습니다. 차정원이라는 이름이 본인이 누구인지 고를 수 있는 권리를요. 진태석 입꼬리가 아주 약간 내려갔습니다. 역시 마무리는 늘 그 여자 쪽이네. 그때 멀리서 차기범을 태운 차가 천천히 들어오는 게 보였습니다. 진태석은 속으로 시계를 한 번 더 떠올렸습니다. 내일이구나, 디데이가. 원래는 그렇게 생각했는데요. 지금은 조금 다른 문장이 머릿속에 떠오르고 있었어요. 아까 그 아이가 날짜를 바꾼다면 오늘이 진짜 디데이가 될 수도 있겠네. 그리고 그날 저녁. 뉴스에는 예상과 조금 다른 제목이 떠올랐습니다. 전건양 임원 차기범 검찰 출석. 모든 이름 제가 지시했다 애매한 진술. 누구의 이름을 말했는지는 아직 기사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한혜라의 이름도 공난숙의 이름도 차정원의 이름도요. 대신 기사 하단에는 짧은 문장이 하나 따라붙어 있었어요. 건양재단 이사회 차기범 해임안 보류 결정. 추가 진술 확인 후 논의. 디데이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단지 날짜만 아주 조금 옆으로 밀렸을 뿐이었는데요. 그 덕분에 누군가는 오늘 자기 편에 설 수 있게 됐고 누군가는 내일 누굴 버릴지 다시 고민해야 하는 처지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사람들 가운데 가장 잠이 오지 않는 밤을 보내게 된 사람은 아마도 한혜라, 아니 가난했던 한바집 딸 한영순이라는 진짜 이름을 끝내 완전히 버리지 못한 그 여자일 거였는데요. 그 이야기는 다음 디데이 날에야 비로소 드러나겠죠.